천 분 정도 오면 제대로 인사하자.
오케이 오케이. 우리 또 보여줘야지 우리가.
아 이게 내 핸드폰에 알림 안 뜨지?
칠백팔십.
나도 가야지.
우리의 연습실. 어? 시작했어.
아 이제 슬슬 저희 인사, 우리 인사 한번.
천분, 천분, 천분 인사 한번 해볼까요?
그럼 우리 좀 색다르게 이번에 한번.
우리가 또 그거잖아.
어, 어.
우리가 텐데즈,
텐데즈.
텐데즈면 또 이제
텐데즈 조합입니다.
텐데즈 또는 에이케이에이 Without Shoes,
야,
Without shoes.
Without Shoes.
또 그런 목소리 또 들려줘야죠 저희가 또 저희 목소리.
그죠, 그죠, 그죠.
그렇죠.
쐐기죠.
그럼 약간 화음 느낌으로 한번 한번 해봐.
한
오케이, got it.
잠깐만 있어봐 있어봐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그럼 지현아 체크 체크 좀 체크 좀.
약간 오케이 오케이.
어, 어, 플랫 플랫.
약간 약간 플랫 플랫 플랫. 오케이, 약간 삼 도.
G G A 삼 도 화음.
약간 G G 삼 도. 오케이.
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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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.
와, 와, 와,
To the world.
와.
안녕하세요,
안녕하세요,
엔시티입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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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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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. <laughs> 월, 월, 월.
어, 역시 후끈하게 시작을 했어.
네, 화끈하게 우리가 곡 하나 딱 완성돼가지고 막 그걸로 대회 나가고 막
네.
어,
이랬거든요. 그랬다구.
역시 역시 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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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대 천왕, 육 대 천왕이었나?
밴드 감성.
사 대 천왕.
밴드 감성, 밴드 감성. 아 그래 너무.
하트 트랙.
밴드, 저도 밴드 좋아하는 사람.
형, 아니 나는 형이 그, <laughs> 그 학교 다닐 때 그 영상 봤거든요.
음. 뭐?
밴드랑 같이 노래 부르는 거.
어디요? 그런 게 있어요?
무슨 강당에 올라가가지고 부르는 거 있었, 있었는데.
저도 뭐 밴드가 라이프였죠. 삼 년 동안.
형도 밴드 이름 있었어요?
밴드 있었는데 뭐였지? 아, 뭐 기억이 안 난다. 검은 군단이었나? <laughs> 아무튼 뭐 그런, 아, 남자애 다섯 명 있었거든요.
블랙, 블랙 크루, 블랙 크루.
남자애 다섯 명. 근데 진짜 칙칙했어.
검은 군단.
<laughs> 내 기억상.
블랙 크루, 블랙 크루.
다 친한 친구들이 치, 친한 친구들이었는데 남자애들끼리 모였으니까.
그때 만약에
그리고 이 우리 시즈니들 중에도 루키즈쇼에 대한 그런 것들을 아시는 분이 있을 거란 말이야. 막 우리 처음 텐데를 불렀던 장소가 루키즈쇼고 또 막 All Night이랑
음,
All night
그 Who are, Who are you?
음,
Who are you?
for you,
많이 했었지.
그리고 How Deep Is Your Love?
How deep is your love?
아,
그리고 또 뭐였지? 그 시라우라쿠라도 있고, 음, 시라우라쿠라도 있고
시로오라쿠라. 유리아이도 했다.
유리아이 맞아, 유리아이. 와 진짜. 아 근데 저는 유리아이를 가끔 그 이게 유튜브 어, oh my god. <laughs> 그 동영상 그 사이트 있잖아요.
괜찮아 괜찮아. 네.
<laughs> 동영상 사이트로 혹시 시즈니들 중에도 막 이렇게 음악을 전공하려고 하시거나 막 그러시는 분 있나?
꽤 있을 것 같아요.
꽤 있어요. 막 팬사인 하면 막 저 보컬 전공이에요 막 그런.
팬사인회 학생, 네.
라디오 할 때도 <clears throat> 문자로 막 보내주세요. 막 꿈, 가수 꿈인 분들도 계시고.
어,
검은 군단 메보 문태일.
아 근데 이게 확실하진 않아요. 기억상 그런 류, 그런 류였어요.
재현이를 전공하고 싶어. <laughs> 아, 대학교에 그 재현과.
감사합니다.
제 친구가 전공을 하는데 플레이리스트가 재현이랑 진짜 똑같대요.
아 진짜
오.
네.
역시 통했어요. 음악을 좀 들으실 줄 아는군요. <laughs>
그 막 옛날에 우리 그 연습생 때 막 장난으로 너 막 이렇게 보컬 연습 같은 거 하면은 너의 보컬 롤모델 뭐냐고 형이 막 자주 물어봤잖아요.
음, 음.
막 한 명, 한 명 딱 정해놓고 그 사람처럼 될 거, 이거 기억나죠?
네. <laughs> 어, 기억나.
형이 물어봤던 거. 그, 그 사람 중에 한 명이 샘 스미스였거든요. 기억나죠?
어.
샘 스미스 얘기했던 거. 애덤 리바인이랑 애덤 리바인이랑
애덤 리바인 아니었어? 어, 애덤 리바인이랑
애덤 리바인.
애덤 리바인이랑 샘 스미스 그 두 명이었는데 그 샘, 나의 전, 나의 전설이 내한을 하신단 말이야.
어, 샘 스미스. 음. 가야겠네요 이제. 이번에 이번에 그러면 가야겠네요.
가야지, 가야지.
네. 같이?
같이
같이 같이?
같이?
가자, 가자, 가자,
같이?
야야 예 지금 할까요?
가자.
예매 지금 할까요?
그래, 표 살게. 내가 살게.
<laughs> 야 예매 지금 해?
가자. 보여드렸던 거보다 준비했던 건 진짜 훨씬 많아요. 막 그, 그 태티서 누나들 노래 하나 더 막 했었고,
네 맞아 맞아.
음.
어.
뭐 다른 그 막 아델 노래도 몇 개 했었고, 막 샘 스미스 것도 연습한 적 있고.
어 그렇게 생각하니까 진짜 많네.
근데 많았는데 이게 보여드린 게 몇 개 없어가지고 나중에 천천히 시간 되면 보여드릴게요. 왜?
네.
네 아니 아, 아 꼬르륵 소리 났어.
<laughs>
<laughs> 아니 이게 소리가 너무 크게 들어가는지 모르겠어.
소리가 너무 커서 모른 척 하려 했는데 너무 컸어.
<laughs> 들어가는지 모르겠어.
오늘 자연스러워. 음악을 좀 틀자. 음악을 형 틀어주실래요?
아니 네가 틀어.
듣고 싶은 거 있어요?
약간 촉촉한 거.
촉촉 촉촉 쳐볼까? <laughs> 나오나 촉촉?
<laughs> 아니 그냥 듣고 싶은 거 틀어요.
안녕.
잘가.
제가 따.